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그래입니다. 몬스터헌터 신작 몬스터헌터 라이즈 무기소개 영상 아홉 번째와 열 번째는 건랜스와 조충곤입니다. 월드 초반엔 두 무기 모두 다른 무기들에 비해 인기가 없었지만 마지막으로 갈수록 인기가 많아지면서 이제는 나름 대중화된 무기인데요. 이번 라이즈에서는 어떻게 변했고 또 좋아졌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럼 건랜스 영상 먼저 함께 보겠습니다.
こいつを食らいだ。一気に叩き込む。全開でいくぜ。血がたぎるぜ。
잘 보셨나요? 건랜스는 이번 라이즈에서 정말 많이 변했고 또 묵직해졌습니다. 하나하나 알아볼까요? 우선 점프 사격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워낙 순식간에 지나가기도 해서 놓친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공중에서 사격을 여러 번 할 수 있고 사격을 하면 점점 위로 뜹니다. 정말 재미있어 보이는데요. 나오면 꼭 해보고 싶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모아쏘기와 용왕포입니다. 월드에서 모아쏘기를 하다가 용왕포를 사용하려면 모아쏘기 한 번에 포격도 두 번을 해야 겨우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라이즈에서는 모아쏘기 후에 바로 용왕포를 꽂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제 모아쏘기 건랜스도 용왕포를 좀 더 편하게 쏠 수 있게 개선되었습니다. 또 용왕포 선딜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사거리도 늘어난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주력기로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일반 포격의 퀵 리로드, 내려치기 연계를 보여주는데요. 주력으로 사용했던 기술들이 그대로 라이즈에도 있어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포격 이펙트 주변에 공기팡이 정말 매력적인데요. 저는 이번 라이즈의 건랜스 타격감과 이펙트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용격포입니다. 이제 용격포 차지 중에 공격을 받아도 버틸 수 있습니다. 몬헌에서는 보통 움찔 감소, 슈퍼 아머, 가드 이 세 가지로 공격을 버틸 수 있는데요. 영상에서는 공격을 막는 듯한 효과음이 들려서 제 예상의 용격포는 막아서 버티는 걸로 보입니다. 만약 제 예상이 맞다면 또 너무 강한 기술은 용격포 중에 버틸 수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버틸 수 있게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건랜스 유저에겐 정말 기쁜 소식 같습니다. 다음은 새로 생긴 벌레 철사 기술 헤일 커터입니다. 수직으로 높게 뛰면서 탄을 재장전하고 떨어질 때 내려치기를 하는데요. 이때 내려치기 파생 기술들까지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overheat 시간 단축이라는 효과도 함께 붙어있는데요. 이 부분은 건랜스의 새로운 요소로 아직 정식으로 알려진 내용이 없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헤일 커터라는 기술로 저 게이지를 관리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게이지 관리 목적이 아니면 크게 사용할 일은 없어 보이는 기술입니다. 다음은 벌레 철사 기술 가드 엣지입니다. 타이밍에 맞춰 공격을 가드하면 예리도를 회복하고 가드 후에는 다양한 공격도 가능한 기술인데요. 영상에서는 가드 후에 내려치기 콤보와 용왕포를 바로 붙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단 조건이 타이밍에 맞춰 공격을 가드하면이기 때문에 다른 벌레 철사 기술들처럼 먼저 자세를 잡고 기다리는 기술이 아니라 차액의 가포처럼 저스트 타이밍을 노려야 하는 것 같은데요. 건랜스는 포격 때문에 항상 예리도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 가드 엣지는 필수로 사용하게 될 것 같은데요. 거기다 바로 용왕포도 꽂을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으로 보입니다. 월드에서 건랜스는 회피 운영이 인기였습니다. 방패를 들고 있는 무기임에도 불구하고 가드보단 뒤돌아뛰기 바빴는데요. 그게 보기 싫었는지 이번 라이즈에서는 가드 쪽을 대놓고 밀어주는 모습입니다. 거기다 건랜스는 피하고 쏘는 운영이 워낙 안정적이라 살짝 지루해지기 쉬웠는데 가드 엣지처럼 가포 요소라든지 아직 공개된 건 아니지만 overheat 자원 등 새로운 관리 요소를 넣어줌으로써 플레이의 다양성을 추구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라이즈에서는 건랜스가 정건협에서 벗어나 독립을 했으면 바람이 있음...
目に物見せてやる。絶対に倒すんだ。本気にさせたね。仕留めてみせる。
어... 잘 보셨나요? 조충곤은 뭐가 바뀐 게 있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일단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라이즈에서 조충곤은 벌레를 이용해 몬스터에게 진액을 채취하고 그에 따른 다양하고 이로운 효과들을 얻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비원배기와 연타는 몬스터를 도륙내기에 충분한데요. 그리고 조충곤만의 아이덴티티죠. 점프가 없는 몬스터헌터에서 거의 유일하게 원하는 곳으로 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아직 벌레 철사 기술이 남아있습니다. 조충곤의 새로 생긴 벌레 철사 기술은 벌레 철사 도약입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원하는 방향으로 날 수 있습니다. 거기다 공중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급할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음은 벌레 철사 기술, 사냥벌레 회귀입니다. 회피하면서 사냥벌레를 회수하는데요. 이때 사냥벌레는 회복 진액을 입수하는 회전 공격을 하면서 회수됩니다. 아마 헌터와 벌레 사이에 있는 몬스터들에게 다단히트를 하면서 돌아오는 것 같은데요. 또한 사냥벌레가 돌아오면 헌터의 체력과 사냥벌레의 스태미나를 전부 회복합니다. 헌터의 체력까지 전부 회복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른 무기들이 너무 화려하고 많이 변했던 걸까요? 이상하게 조충곤은 이번 소개 영상에서 너무나도 무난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월드 때도 아이스본 때도 심지어 라이즈에서도 조충곤은 오픈 초기에 항상 어필되지 못하고 뭔가 부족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아직 뚜껑을 열어보기 전이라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많이 불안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부디 이번 라이즈에서는 저의 불안을 깨고 나오자마자 좋은 무기로 인정받아 많이 쓰이길 바랍니다. 오늘은 건랜스와 조충곤을 함께 보았습니다. 비주류 무기들이지만 그렇다고 절대 약한 무기들은 아닌데요. 이번 라이즈에서는 꼭 인기 무기가 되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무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 영상을 더욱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황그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